맛집이죠. 현지인만 아는 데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오시는 분들은 더 맛있대요, 치킨보다.
뭐 보통 아구를 이제 생각했을 때는 찜, 수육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퓨전으로 투엘라처럼 이렇게 불갈비나 후라이드나.
선생님 몇 조각 나옵니까? 한 마리에.
저희 19,000원에 9조각 나옵니다.
치킨은 한 마리고 저희는 요게 아구, 큰 아구는 아니지만 이 아구 개수가 이제 세 마리의 살코기 분량이거든요. 이제 꼬리 쪽이 약간 퍽퍽살 느낌? 좀 탄탄하니까 조직이. 요거를 이제 3등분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게 볼살, 요거는 갈빗대, 갈빗살. 저희는 이제 아구의 날개 부분을 제외한 요 살코기 부위를 제일 많이 써요. 이 콜라겐 부분은 다 녹아버리더라고요. 녹아서 이제 씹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삼키는 느낌? 이렇게 이게 튀김옷을 딱 벗겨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살이 닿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물컹하게 그냥 젤리처럼 녹아버리는 느낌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염지를 해놓고 숙성을 시킨 다음에 이제 하루 정도 지나면 이제 바로 쓰고 있어요. 닭고기는 기름이 많잖아요. 저희는 수분이 많기 때문에 물이 나와가지고 반죽이 묽어지면 제가 원하는 튀김 스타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때가 속도가 좀 중요해요. 좀 더 바삭하게 나오려면 물기가 나오기 전에 바로 튀겨서 수분을 잡아버려야 되죠. 저희는 튀김옷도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
이 다리 아닙니까?
다리가 아니라 꼬리죠. 아구 꼬리인데 제가 일부러 닭다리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네, 시간은 저희는 닭처럼 오래, 오래 걸리진 않아요.
아, 이거 맛집 봤는데.
맛있네.
통편집 많이 나.
와, 질기네. 통닭 후라이드 치킨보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애들은 이런 아구를 잘 접하지 못하는데 이런 튀김으로 해가지고 애들도 아마 먹기 좋은 아마 그런 음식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먹어봐야지.
평상시 아구를 잘 안 드신다고요?
네. 근데 아마 곧 아구만 찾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중요한 건 또 다음에 만나자. 우리 만나잖아요.
약간 치킨 닭다리살만 다 모아서 부드럽게 만들어서 이제 튀긴 느낌?
이 바빠하고 뭐 배달을 못 온대 갖고 치킨에 익숙하다 보니까 이 아구 후라이드는 좀 생소하잖아요.
포장.
근데 맛이 특이하고 또 뭐 이 집이 또 다른 데 비해서 또 특이하게 맛이 있더라고요.
세요. 세트. 불갈비 후라이드 세트 하나 있어요. 보통맛.
불갈비에는 아구의 전 부위가 다 들어가요. 진짜로 갈비 모양처럼 나가요. 간을 해서 한번 데치고 튀김가루나 이런 걸 입히지 않고 저희가 이제 따로 입히는 게 있어요. 그걸 입혀서 한번 살짝 튀겨요.
그건 어떤 건지 또.
예, 그거는 조금 그렇죠.
이렇게 한번 한두 분 한번 이렇게 시켜줬다고 하는데 너무 하거든요.
그럼 이제 소스가 이제 아구에 조금씩 조금씩 배겠죠. 이거
그렇지만은 않아요. 모든 요리는 아구, 생아구 손질만 빼면은 다 10분 내로.
20, 30대 분들이 불갈비는 솔직히 찜보다 불갈비를 훨씬 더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는데.
예, 또 뭐 술안주로도 너무 또 비주얼이 술안주잖아요. 막말로 낙지로 이 불갈비 같은 느낌의 불맛 나는 낙지 많잖아요. 근데 아구로 낙지로 하면 신기하지가 않는데 아구로 하면 신기해. 다들 도전을 안 하시니까 아구로는.
재장면 돌아왔어요. 근데 안 나온 걸로 충분히 나와.
약간 두루치기? 제육볶음? 그 맛보다 훨씬 깔끔해요. 그 고기의 느끼함이 없고 훨씬 깔끔하고 뭐라 그래야지? 심플하면서도 감칠맛 나는? 입안이 개운해지는?
퇴근하시고 바로 오신 겁니까?
그럼요.
뭐 시키시는죠?
아구 후라이드는 기본으로 시키고 우리 또 뭐 시켰지?
여기는 와서 있지 않습니까? 아구 후라이드는 꼭 먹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살로만 아구찜, 그 다음에 에이구 까수엘라, 약간 감바스 같은 건데 그걸 아구로 이용한 감바스 요리입니다. 예. 너무 무서워. 빵에 하나 해갖고.
후라이드 다 먹었어요 벌써. 아쉽지만 그 다음엔 찜을 먹는 거죠.
예, 무한 반복입니다. 무한 반복.
정말 전 국민이 다 아구찜 하면 다 알긴 아는데 아구로 만든 요리는 정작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죠. 아구는 저한테는 육류와 생선의 중간 정도의 재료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양념을 섞어도 참 무난히 잘 어울리는 생선이죠. 식재료죠.